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친구들, 우리들이 요즘 읽고 있는 또 설교로 함께 듣고 있는 창세기가 성경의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고 있나요? 성경의 제일 앞이에요. 성경의 시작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오늘도 우리가 창세기를 함께 읽으면서 어떤 말씀을 들을지 궁금하죠. 전도사님도 참 우리 친구들에게 설교로 이야기해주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점점 올 한 해가 끝마쳐져 가고 있어요. 한 해가 끝난다는 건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으로 올 한 해를 계속해서 살아가고 있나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게 하시고 또 올 한 해 어떤 걸 감사하게 하실지를 우리가 조금씩 점검해보고 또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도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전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것을 알려주려고 하시는 걸까 잘 생각해 보면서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의 예배 시작해 볼까요?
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카운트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Okay, my brother and sister, we gonna party 하자 fiesta. 지금 여기 모두 모여 God's people in the house, yo. All colors in the beginning, in the building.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그 말씀대로 빛과 어둠 창조되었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과 땅 있으라. 하늘과 땅 바다로 세상 만드셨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이 형상대로 God people 창조하셔 남과 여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만물을 다스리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칠미 좋았더라. Under the sea, under the sea, touch the sky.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 보시기 칠미 좋았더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사랑의 하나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어떤 일을 하든지 건강을 지켜가며 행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또한 추워진 날씨 가운데 감기로부터 또한 다른 어떠한 질병으로부터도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전도사님을 지켜주세요. 우리를 늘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하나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우리가 말씀을 배워나갈 때 우리에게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며 따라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의 학교 생활도 가정에서의 생활도 또한 믿음의 생활도 지켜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씨앗을 심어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식물을 키워본 적이 있나요? 이렇게 우리가 식물들이 자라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맞아요. 우리가 물을 주기도 하고 또 햇빛을 받아야 하기도 하고 또 영양분이 가득한 흙에 우리가 씨앗을 심는 것도 중요하겠어요. 이렇게 우리가 정성을 다하여서 키우다 보면 어, 아주 작은 씨앗이었는데 너무너무 잘 자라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가 있을까요? 우리도 식물들과 같이 숨을 쉬기 때문에 공기가 필요하고요. 또 우리가 마시는 물도 필요하고 우리가 뛰어놀 때 우리를 비춰줄 따스한 햇빛도 필요하죠. 이건 식물과도 비슷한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는 물이나 영양분이 있는 흙이 아니라 우리 엄마가 해주시는 맛있는 음식들을 먹으면서 우리가 영양분을 섭취하기도 하죠. 이렇게 우리가 음식들을 먹고 좋은 환경에서 자랄 때 키가 쑥쑥쑥 자라나게 해주는 거예요. 우리가 일하지 않고도 우리에게 날마다 주어지는 이러한 물이나 공기, 햇빛, 음식 등등은 부모님이나 하나님이 주셔서 우리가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거죠. 성경에서는 이런 우리를 부모님이 우리를 지켜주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읽을 말씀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말씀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조금 길지만 전도사님이 읽어주는 것을 여러분 잘 듣고 기억하길 바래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하늘에 있는 새를 보아라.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쌓아두지도 않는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새들을 먹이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느냐? 아멘. 그리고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풍족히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먼저 읽었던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공중에 날아다니는 새도 하나님께서 기르시고 지키시는데 그보다 더 소중한 우리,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를 얼마나 더 많은 것을 공급해 주시고 얼마나 귀하게 지켜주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그 일을 마치신 후에 그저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고 계세요. 우리 눈에 보이지도 않고 또 어떨 땐 느껴지지도 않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은 쉬지 않고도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거죠. 우리 주변에 당연히 여겨졌던 것들, 물이라든지 숨을 쉴 때 느껴지는 공기라든지 그리고 따뜻한 햇볕은 우리에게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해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육신, 우리의 몸이 자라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 영이 이쪽일까요? 영이나 마음이 자랄 수 있도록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것들을 공급하여 주고 계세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든지 또한 우리가 함께 찬양하면서 누리게 되는 은혜들, 또 우리 부모님이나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성경 말씀들은 바로 우리의 마음과 영을 쑥쑥 자라게 해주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또 우리를 향한 기도, 어른들의 기도를 통해서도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고 알려주고 계세요. 그런 것들 모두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과 같아요. 오늘 말씀에서 본 것처럼 새를 지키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것들을 공급하여 주고 계신데 우리 친구들은 모두 알고 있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을 공급하여 주고 계세요. 우리가 유년부로서 함께 모일 때 함께 모이는 선생님들을 통해서도 또 우리 친구들 서로 서로를 통해서도 아니면 부모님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는 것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것들을 잘 모르고 그냥 지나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보면서 일기를 써보는 친구들이 있죠. 그때 일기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일하셨고 어떤 것을 베풀어 주셨고 어떤 것을 공급해 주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우리가 쉽게 지나갔던 것들이 아니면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인 것이 참 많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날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은 우리들이 함께 하나님께서 새들을 지키시는 것처럼 새들도 지키시는 하나님이 더욱더 놀랍게 우리를 지키시고 공급하여 주신다는 것을 함께 배웠어요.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늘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같이 한번 기도할 건데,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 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우리가 같이 한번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작은 새 또한 돌보시는 분이신데 우리를 얼마나 놀랍게 돌보시고 또한 베푸시는 분이신 줄을 함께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더욱더 놀라운 것들로 우리를 채우시는 분임을 우리가 늘 삶 가운데서 경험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늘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 하나하나 하나님이 베푸신 것임을 느끼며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때 우리 삶 가운데에서 더욱더 늘 베푸시고 더욱더 크게 일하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우호쌤이에요. 오늘은 일월 사 주 육이 자라듯 영이 자라요 카드 공과를 배워볼게요. 자, 사 주. 사랑하는 친구들, 키와 몸무게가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각자 생각하는 것들을 글씨나 그림으로 한번 적어보세요. 밥, 물, 피자. 자, 그리고 각자 돌아가면서 하나씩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선생님은 밥, 물, 피자 뭐 이런 것들을 적어봤어요. 맞아요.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는 물, 밥, 공기, 햇빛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필요해요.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키와 몸무게가 자라게 되죠. 그런데 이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자, 그런데 몸만 자라서는 안 돼요. 키도 어른이고 몸무게도 어른이고 나이도 어른인데 마음이나 영혼이 아이와 같다면 과연 건강한 걸- 걸까요? 아니에요. 반드시 마음도 어른처럼 자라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짠! 우리의 마음, 영혼이 자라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필요해요. 우리 말씀, 사랑을 따라 적어 볼게요. 말씀, 사랑. 자, 우리 몸은 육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혼도 있기 때문이에요. 육체는 물, 공기, 밥, 햇빛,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라지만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통해 자라거든요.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한번 따라 써볼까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먹이고 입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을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몸과 영혼이 자라기 위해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자, 마지막 한 절을 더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는 공중의 새들까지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새들보다 훨씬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자연을 볼 때마다 우리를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런 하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어요.